그 페이크예요. 안 들키려고. 근데 너무 티가 난 것 같아요. 방어, 요즘 방어 선물하고 하는 건 모르겠다. 창원소방본부 안전예방과 예방교육 담당 조상근입니다. 지금이나 다른 점은 119라는 브랜드 가치가 지금이 많이 높아졌다는 것과 또 한편으로는 국민들이 소방을 바라보는 기대치가 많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무한 책임감이 많이 커졌다는 겁니다. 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20년도 2월에 임용하고 풍호 119 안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엄태민입니다.
네, 저는 작년 7월에 임용돼서 의창소방서 동읍 119 안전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김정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작년 12월에 임용이 되었고 창원 성산소방서 신월안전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소방사 박주홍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21년도 3월에 임용한 마산소방서 양봉119 안전센터 소방사 천지훈이라고 합니다. 뭐 닉네임을 정해야 된다 해서 스파이처럼 보이려고 <laughs> 나이 좀 있어 보이게 페이크로 설정한 거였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려동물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뭐 어디 가서 얘기할 때 땅콩을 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계장님께는 좀 죄송한 말이지만은 저희 MZ세대는 많이라고 할 때 많이라는 글자를 <laughs> 받침 없이 잘 안 쓰고 재미가 있다 할 때 그냥 재미가 있다 이렇게 하는데 잼이라는 그런 <laughs> 말투를 쓰셔가지고 바로 티가 났던 것 같습니다.
부산 소방에 있습니다. 해운대 소방서 있고 친구가 먼저 들어가고 나서 소방서 근무 형태라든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은 생각은 하고 있다가 분노의 역류라는 영화를 보면서 소방관의 매력을 느끼게 돼서 지원을 하게 됐고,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제 체력 준비할 때는 체력으로만 이제 소방관을 뽑는다고 하면은 무조건 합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렇게 자신이 있었습니다.
벌주라는 얘기는 어떻게 후배들이 나올까 하는 제가 숨기기 위한 좀 페이크였거든요. 그 전에는 벌주를 담그는 게 많았는데 벌집을 가지고 지금은 그런 게 거의 없어요. 뭐 벌출은 제거한다는 얘기가 나와서 요즘 센터는 어떻게 하는지 그게 궁금해서 그런 게 하는 건지 제가 한번 운을 띄워본 겁니다.
한 달은 이제 보시는 분마다 다 안전 안전 하고 했던 것 같은데 하지 말라고 할 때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 센터의 아버지이신 센터장님이 가족 같은 분위기를 잘 이끌어 주시고 팀원들도 되게 형동생하는 그런 사이로 지내기 때문에 직장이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쉬는 날 이제 출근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만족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또 후배들의 생각이 아주 긍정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센터에서 정말 좋은 팀에서 일하고 있다는 그 모습에 좀 감사하다. 그 팀원들, 팀장님, 센터장님들이 후배들한테 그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모습에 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걸 보면서 우리 선배들이 좀 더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지나가다 유치원 애기들이 손 흔들어 줄 때 가장 보람있다 하셨는데. <laughs>
무거운 분위기인 것 같아가지고 풀어보려고 했는데 약간 실패한 것 같습니다.
진입로가 상당히 협소해가지고 행사 현장 쪽에 그 차를 주소하고 장비를 챙겨가지고 그쪽으로 진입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이제 불가피하게 저희가 장비를 다 착용한 상태에서 행사 현장을 가로질러가지고 그 현장으로 들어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화재 진화를 다 끝내고 다시 장비를 다 챙겨서 다시 돌아오는 길은 또 이제 행사 현장을 가로질러서 돌아오다 보니까 시민들의 그 이목이 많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시민분들이 다 그 환호해주고 박수 쳐주고 고생했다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때가 좀 많이 뭐랄까, 내가 좀 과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진짜 약간 살아있다는 느낌을 좀 받을 정도로 좀 많이 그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아, 태민아. <laughs> 누가 갈 수 없지, 그게. 다 저기 근처에 있었구나. 일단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초이스 됐다는 부분에 너무 고맙고, 또 이런 색다른 경험 해보니까 또 후배들의 생각이 아주 긍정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좀 더 어제 저희 딸이랑 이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는데 아빠가 어떻게 하면 숨길 수 있을까라고 저희 딸하고 얘기를 했는데 아빠 이렇게 저렇게 해봐봐 했는데 좀 더 좀 깊게 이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laughs> 했었으면 들키지 않은데 역시 들켜버렸네요. 후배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도 제가 잠깐 언급을 했는데 센터 아니라 또 어떤 다른 부서에 가더라도 그 부서에서 잘 적응해 나가고 또 여러분들이 선배가 돼서 또 후배를 만나게 될 건데 후배를 인정하고 또 후배들을 이렇게 잘 대해주는 그런 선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창원시민 여러분, 저희 소방을 믿어주십시오. 항상 가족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시민 여러분, 화이팅! 창원소방 화이팅!